여러분 안녕하세요. 타파웨어는 코코와 함께 코코입니다. 2022년도도 정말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굿바이 프로모션, 2022년 굿바이 프로모션 안내해 드릴게요. 50%, 60% 되는 제품들 제가 준비했는데요. 먼저 50% 제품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미니 도시락이에요. 색깔은 이렇게 미니 도시락 있고요. 정가가 18,000원, 할인하면 9,000원, 거기다가 멤버 추가 할인하면 8,100원에 정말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 간단한 뭐 간식이나 샐러드나 도시락으로 싸갖고 다니셔도 정말 좋고요. 이렇게 보시면 가운데에 이렇게 칸 나눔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쓰실 수 있는 도시락이 8,100원. 정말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50% 행사하니까 이럴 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사파리 텀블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두 가지 무늬가 있는데요. 기린과 지브라, 그래서 두 가지 무늬가 있는 텀블러입니다. 사파리 텀블러는 차 홀더에다가 꽂기 좋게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용량이 넉넉해서 정말 좋아요. 음료나 물 같은 거 담아서 쓰시기 정말 좋은 사파리 텀블러가 32,000원 정가고요. 할인하면 16,000원, 거기에다가 멤버 추가 할인하면 14,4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50% 행사하는 제품 이렇게 두 가지, 60% 행사하는 제품 안내해 드릴게요. 이거는 60% 행사를 해서 정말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요번에 크리스마스 선물로 아이들한테 선물로 줘도 좋고요. 요즘은 어른들도 이런 캐릭터 있는 거 좋아하니까 이거 선물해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미키 미니 슬림 도시락입니다. 미키 미니 슬림 도시락 보시면 원래는 보통 보면 미키 사면 미니 주고 이런 식으로 1+1으로 해갖고 50% 행사만 했었는데 요번에는 60% 행사를 하고 거기다가 10% 멤버 추가 할인을 하니까요. 40,000원인데 정가가 할인하면 16,000원, 거기다가 멤버 추가 할인하면 14,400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정말 좋은 가격입니다. 여기 보면 반찬통이나 과일 같은 거, 이런 거, 소스 같은 거 이렇게 넣어 놓을 수 있는 요 통이 하나가 더 같이 이렇게 세트로 있습니다. 미니도 되게 이쁘죠. 미니, 미키 이렇게 두 가지 고르시면 됩니다. 미키 미니. 그리고 또 미키 미니 60% 행사하는 핸디볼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것도 레드 이거는 화이트. 뭐 도시락통으로 하셔도 되고 간식통으로 해도 되고 반찬통으로 냉장고에 넣어놓는 식으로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위에 이렇게 얼굴이 미키가 있고 미니가 있고 이런 식으로 두 가지가 있는데요. 가격은 정가가 33,000원이고요. 할인하면 13,200원. 거기다가 멤버 추가 할인하면 11,880원에 두 개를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거니까요. 하나가 6,000원이 다 채 되지가 않잖아요. 가격이. 정말 저렴하게 저희는 여기다가 간식 같은 거 잘 넣어놓고 쿠키나 뭐 남은 초콜릿 쿠키 같은 거 넣어놓으면 눅눅해지지도 않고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보관용으로 쓰시기 정말 좋은 미키미니 핸디보리 화이트, 레드 따로따로 갖고 싶으신 걸로 고르시면 됩니다. 가격이 11,880원이니까 너무 저렴하고 좋아요. 이렇게 메리 크리스마스 되시고요. 2022년 보내실 때 굿바이 프로모션 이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 코코 팀장한테 전화, 문자, 연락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